안녕하세요. 풋볼 포레스트입니다. 손흥민 선수의 전 소속팀 토트넘 핫스퍼가 시즌 초반 토마스 프랭크 감독 체제에서 상당한 선전을 보여주면서 리그 삼 위 자리까지 올라갔었지만 최근 들어 결과만 챙길 뿐 경기력에 있어서는 심상치 않은 모습을 보이면서 많은 팬들의 우려를 낳았었는데, 토트넘이 이제는 결과까지 챙기지 못하면서 정말 최악의 경기력과 함께 심각한 하락세에 빠지고 말았고, 토트넘 핫스퍼의 신임 감독인 토마스 프랭크 감독에 대한 팬들의 인내심이 폭발하고 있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토트넘 핫스퍼 구단에서는 최근 공식 오피셜 발표를 통해 브렌트포드의 토마스 프랭크 감독을 새로운 감독으로 정식 선임했다는 발표를 하면서 말 그대로 새로운 시대에 접어들었는데요. 토마스 프랭크 감독의 토트넘 핫스퍼는 시즌 극초반에는 상당히 좋은 경기력을 보이면서 팬들로부터 찬사를 받았었는데, 토트넘 핫스퍼는 토마스 프랭크 감독의 데뷔전이었던 파리 생제르맹과의 유에파 슈퍼컵에서 풀타임 기준 이 대 이 무승부를 거두면서 굉장한 선전을 보여줬고, 프리미어리그에서는 시즌 초반 맨체스터 시티를 원정에서 이 대 영으로 잡아내고 웨스트햄 유나이티드에게 삼 대 영 완승, 번리에게 삼 대 영 완승을 거두는 등 초반 삼 승 일 패의 성적으로 리그 삼 위까지 이름을 올릴 정도로 기세가 대단했습니다. 하지만 토트넘 핫스퍼는 최근 그야말로 심각한 하락세에 빠지면서 정말 걱정스러운 경기들을 치르고 있는데, 토트넘 핫스퍼는 프리미어리그 오 라운드 브라이튼 호브 앨비언과의 원정 경기에서 이 대 이로 비긴 뒤 육 라운드 울버햄튼 원더러스를 상대로 한 홈 경기에서도 일 대 일 무승부, 그리고 유에파 챔피언스리그 리그 페이즈 이 차전 보데글림트 원정에서도 이 대 이 무승부, 프리미어리그 칠 라운드 리즈 유나이티드 원정에서는 이 대 일로 승리를 거뒀지만 프리미어리그 팔 라운드 아스톤빌라에게 홈에서 일 대 이로 패배를 당했고, 유에파 챔피언스리그 리그 페이즈 삼 차전 에이에스 모나코 원정에서는 영 대 영 무승부를 거두는 등 최근 들어 거의 승리를 거두지 못하는 최악의 부진에 빠졌습니다. 토마스 프랭크 감독의 토트넘 핫스퍼가 하락세를 탄 가장 큰 이유는 일단 선수단에 발생한 많은 부상 문제가 일 차적인 문제지만 토마스 프랭크 감독의 전술적인 능력에 대해서도 의구심이 생길 수밖에 없는데, 토마스 프랭크 감독의 토트넘은 중원에서 지배적인 경기 운영을 통해 경기 전체를 컨트롤하는 것이 아닌 롱볼 위주에다 측면 윙어들의 개인 능력에 의존해 공격을 풀어가는 단조로운 패턴을 보이고 있고, 이것이 모하메드 쿠두스 선수의 맹활약으로 그동안에는 꽤나 효과를 봤었지만 이제는 쿠두스 선수마저 막히기 시작했기 때문에 다양한 공격 패턴이 없다시피 한 토마스 프랭크 감독의 토트넘은 당연히 하락세를 탈 수밖에 없습니다. 토마스 프랭크 감독은 사실 원래부터 중위권 팀의 감독 출신이고 어떤 대회에서 강팀으로서 우승을 하거나 유에파 챔피언스리그에 출전을 한다거나 하는 커리어가 없었기 때문에 이러한 한계에 부딪힌 것은 어떻게 보면 토마스 프랭크 감독의 한계라고 볼 수가 있는데, 스퍼스앱에서는 토트넘 팬들이 토마스 프랭크 감독에 대한 불만이 그야말로 폭발 직전이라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토트넘 핫스퍼 팬들은 토마스 프랭크 감독의 미드필드 선택에 대해 점점 더 큰 불만을 드러내고 있으며 가장 인상적인 활약을 보인 선수 중 한 명이 계속해서 외면을 받고 있는 상황이다. 최상위권에서 경쟁하려는 팀에게는 전술적인 밸런스를 맞추는 것이 필수적인데 토마스 프랭크 감독은 아직 토트넘 핫스퍼에서 그 균형을 제대로 잡지 못하고 있다. 이 덴마크 출신의 감독의 미드필더의 선택은 점점 더 많은 비판의 대상이 되고 있으며 특히 주앙 팔리냐와 로드리고 벤탄쿠르를 함께 기용하는 그의 선호도가 도마 위에 오르고 있다.
통계에 따르면 두 선수가 동시에 선발로 나설 경우 토트넘 핫스퍼의 공격 전개력이 현저히 떨어지며 이는 구단이 추구하는 공격적인 축구 스타일과는 뚜렷한 대조를 이룬다. 최근 성적이 흔들리기 시작하자 팬들은 지나치게 신중한 전술 운용에 대해 불만을 표출하고 있다. 토트넘 팬들 또다시 벤치로 밀려난 파페 마타르 사르에 대해 반응. 많은 팬들이 주앙 팔리냐와 로드리고 벤탄쿠르의 중원 조합에 우려를 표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토마스 프랭크 감독은 자신의 선택을 고수하며 최근 에이에스 모나코와의 경기에서도 두 선수를 다시 선발로 기용했다. 이 결정으로 시즌 초반 팀 내 두 번째로 좋은 활약을 펼쳤다는 평가를 받았던 파페 마타르 사르는 또다시 벤치로 밀려났다. 파페 마타르 사르 또다시 벤치. 토트넘 팬들 토마스 프랭크 감독의 결정에 불만 폭발. 토트넘 팬들은 또다시 파페 마타르 사르가 벤치로 밀려난 데 대해 트위터를 통해 즉각적인 반응을 보이며 불만을 터뜨렸다. 많은 팬들은 좋은 활약을 이어가고 있는 파페 마타르 사르가 왜 외면받는지를 이해할 수 없다는 입장을 보였다. 한 팬은 이렇게 말했다. 최악이야. 팔월과 구월에 우리 팀의 최고의 선수였는데 이렇게 대우받기에는 너무 좋은 선수야. 드디어 squad depth가 생겼는데 로테이션도 안 돌릴 거면 squad depth가 대체 무슨 의미가 있지? 또 다른 팬은 다음과 같이 덧붙였다. 이건 정말 잘못된 결정이다. 작년처럼 또다시 팀이 안 좋아 보이기 시작해. 부상자가 열 명이나 되는데 페드로 포로는 좀 쉬게 하고 아치 그레이를 그쪽에 넣어보는 것도 괜찮았을 텐데 로드리고 벤탄쿠르 대신 파페 마타르 사르가 나왔어야 했어. 세 번째 팬은 다음과 같이 지적했다. 분명 우리가 모르는 뭔가가 있는 것 같아. 파페 마타르 사르는 시즌 초반에도 잘했고 대표팀에서도 뛰어나고 골도 넣고 box to box에서 미친듯이 뛰었지. 육 번, 팔 번, 십 번 역할 다 해줬어. 모하메드 쿠두스 다음으로 잘한 선수였는데 지금은 거의 못 나오고 있어. 또 다른 팬도 목소리를 보탰다. 벤탄쿠르 대신 사르를 넣어야 한다는 걸 토마스 프랭크 감독은 언제쯤 깨달을까? 언제쯤 벤탄쿠르, 팔리냐 조합 없이 경기를 볼 수 있을까? 유연한 로테이션 운영을 하겠다고 데려온 감독 아닌가? 또 다른 팬은 간단히 정리했다. 이해할 수 없다. 로드리고 벤탄쿠르와 주앙 팔리냐를 계속 같이 쓰는 건 말이 안 돼. 여전히 불안한 토트넘 핫스퍼의 중원 밸런스. 에이에스 모나코 원정 경기였기 때문에 토마스 프랭크 감독이 보다 실용적인 전술을 택한 것은 어느 정도 이해할 수 있다. 하지만 주앙 팔리냐와 로드리고 벤탄쿠르의 조합은 수비에 실질적인 안정감을 가져다주지 못했고 에이에스 모나코는 토트넘의 수비를 반복적으로 허물며 승점 삼 점을 가져갈 수도 있는 상황을 여러 차례 만들었다. 후반 중반에 투입된 파페 마타르 사르는 경기의 템포와 공격 의도를 눈에 띄게 끌어올렸고 브레넌 존슨에게 결정적인 찬스를 만들어주기도 했다. 그의 에너지와 전진성 있는 플레이는 즉시 토트넘 핫스퍼의 경기력에 활기를 불어넣었으며 이는 팬들이 줄곧 요구해온 모습이기도 하다. 이처럼 적극적인 off the ball 움직임과 공간 침투, 과감한 전진 패스야말로 팬들이 바라는 미드필더의 모습이며 지나치게 안전한 패스와 횡패스 중심의 조심스러운 경기 운영은 점점 더 비판의 대상이 되고 있다. 라면서 토트넘 핫스퍼의 중원 조합에 현재 문제가 너무나도 많으며 토마스 프랭크 감독이 이를 개선해줘야 한다는 주장이 대두되었고 현재 토트넘 팬들의 불만이 상당히 크다고 합니다. 확실히 토트넘은 현재 주앙 팔리냐, 로드리고 벤탄쿠르 조합으로 경기에 나서고 있는데 이 두 선수의 스타일 자체가 공격적으로 뻗어나오는 패스를 찔러 넣는다든지 아니면 전진 드리블을 통해 상대의 압박을 벗어나서 위험지역으로 볼을 운반한다든지 하는 그런 부분에서 능력이 전혀 없고 공격형 미드필더 자원인 사비 시몬스 선수 또한 정말 최악의 부진에 빠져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토트넘 핫스퍼의 중원 라인은 숨이 턱턱 막힐 수밖에 없는데요. 실제로 많은 토트넘 핫스퍼 팬들은 토마스 프랭크 감독에 대해 엄청난 불만의 목소리를 드러냈습니다. 솔직히 토마스 프랭크 감독의 비전을 이해하기 어렵다. 우리는 볼 점유율에서 강하지도 않고 직선적인 플레이도 하지 않으며 전환에서도 강하지 않다. 유연한 감독을 기대했는데 계속 똑같이 단단한 미드필더 조합만 고수하고 있어. 작은 변화만 줘도 큰 차이를 만들 수 있을 텐데 솔직히 그의 수준은 브렌트포드 수준이야. 내려앉는 수비를 하고 이른바 노잼 축구로 중하위권에 만족하는 거지. 커리어 내내 트로피 하나도 못 땄었고 이번 시즌에는 주전급 선수 네 명이나 영입해서 전력도 강화됐는데 말이야. 스퍼스는 이런 똥이 아니라 진짜 트로피를 노려야지. 우리는 공격도 안되고 수비도 안되고 오늘 토마스 프랭크 감독이 무슨 축구를 하려고 하는 건지 도저히 이해할 수가 없었어. 우리의 빌드업은 진짜 끔찍해. 그냥 쿠두스한테 뻥 차서 뭔가를 해주길 바라는 게 전부야. 중앙에서 전개되는 플레이는 전혀 없고 미드필드는 빌드업에 아예 관여도 안해. 마지막 공격도 항상 크로스인데 그마저도 제대로 연결되는 경우가 거의 없어. 보기에도 정말 충격적일 정도야. 토트넘 핫스퍼는 이제 정말 못해 먹겠다는 생각이 들어. 토마스 프랭크 감독이 이 스쿼드를 잘 다뤄줄 줄 진심으로 기대했었는데 아직 시즌 초반이긴 해도 경기력은 정말 끔찍해. 지금은 이 클럽에 대한 애정도 다 식어버린 상태야. 등등 많은 토트넘 핫스퍼 팬들이 토마스 프랭크 감독에 대한 불만을 표출하면서 심지어는 팀을 떠나야 한다는 주장을 펼치기도 했습니다. 정말 토트넘 핫스퍼는 최근 부진이 너무나도 심각한 수준이 아닐 수가 없는데요. 과연 토트넘 핫스퍼 지금의 위기를 극복할 수 있을지 앞으로 있을 경기도 기대를 해보겠습니다. 아무튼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다음 영상으로 바로 찾아뵙겠습니다.